아는기자 아자사회부 서상희 기자와 살펴보겠습니다. 주야, 이 충북 오송 지하차도 이 침수 참사 원인들이 속속 조금씩 이제 드러나는 것 같은데요.
네.
침수 방아쇠는 결국 이제 제방이 붕괴되면서부터인데 이 임시 제방은 어디에 있었던 겁니까?
네, 임시제방은 사고 지점에서 불과 지하차도에서 이제 한 300에서 400m 떨어진 곳에 있었는데요. 하늘에서 촬영된 사진을 보면서 직접 설명드리겠습니다. 화면에서 바로 왼쪽이 지하차도 사고 현장이고 오른쪽은 미호강입니다. 미호강 바로 옆에 붙어있는 미호천교 아래 임시 제방이 이번에 유실된 겁니다. 강 옆에 바짝 붙은 임시 제방이 유실되다 보니 한꺼번에 6만 톤의 물이 지하차도로 밀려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저희가 지금 이제 임시 제방, 임시 제방 하는데 그렇다면 원래 제방이 있었다는 거잖아요.
네.
그럼 원래 제방은 왜 허문 거예요?
공사 때문에 허물었습니다. 오늘 저희 취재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는데요. 바로 그 영상과 사진을 직접 보시죠. 사진을 보면 오른쪽에서 풀이 무성하게 난 곳이 이게 원래 기존의 제방입니다. 그런데 왼쪽 자세히 보면요. 파란색 방수포가 덮여 있는데요. 이 방수포가 덮인 곳이 바로 임시 제방입니다. 기존 제방이 공사 구간에 해당돼 지난 2021년 11월 철거가 됐다는데요. 왜 하필 이 자리냐? 행복청의 해명도 들어봤습니다. 다리를 건설하려면 교각, 즉 다리 기둥이 필요한데 교각을 세우기 위해 기존 제방을 철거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존 제방은 튼튼해 보여요. 그런데 거기에 다리 기둥 만들려고 이제 허물었다는 거고 비가 오니까 거기에 임시 제방을 쌓았다 이거네요.
네. 네, 매년 우기마다 임시 제방을 만들었다 이런 해명인데요. 그럼 올해는 언제 만들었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만들기 시작한 건 6월 29일, 제방을 다 쌓은 건 7월 7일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주민들이 지적하는 건 임시 제방이 제대로 지어졌는지 튼튼하게 지어졌는지 이 부분일 겁니다. 단면도로 보시죠. 기존 제방의 높이는요, 해발고도 기준으로 31.3m였고 임시 제방의 높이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29.74m로 임시로 쌓은 게 더 낮았습니다.
그래요. 이제 계속 좀 따져봐야겠지만 주민들은 한결같이 저희 채널A에 제보를 주실 때 뭔가 부실했다.
네.
네, 폭우 때 폭우가 내리면서 갑자기 쌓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불안했다, 부실했다 이런 목소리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어제 저희가 제보받은 사진과 영상에도 그 현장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사진을 다시 보실까요? 사고 발생 약 1시간 전 오전 7시 30분쯤에는 포크레인 한 대가 제방 보강 작업을 왼쪽에서 하고 있는데요. 이로부터 15분 뒤인 오전 8시, 그러니까 사고 발생 40분 전에는 이미 저렇게 보시는 것처럼 방수포로 덮어놓은 임시제방 일부분이 터지며 물이 쏟아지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행복청은 이미 제방공사는 7일에 끝났고 사고 당일 보강 작업을 한 거다 밝혔는데요. 오늘 저희 취재진이 통화한 전문가들 이야기는 좀 달랐습니다. 직접 들어보시죠.
법정 홍수기가 우리나라는 6월 21일부터 9월 20일입니다. 이때는 제방에 손 안 대는 게 우리 기본 원칙이에요. 그 기간 내에 제방을 다 손대겠다 하면은 허가를 내주면 안 됩니다.
저희에게 제보를 주신 또 다른 마을 관계자는 이 사고 당일, 그러니까 당일 저녁부터 새벽까지 무너진 임시 제방에 공사 차량이 다녀갔다고 증언하셨습니다.
덤프차 한 30대가 왔다 갔다 하고 포크레인이 한 막 20대 왔다 갔다 하면서 고가도로에 있는 흙을 파서 그거 갖다 메꾸는 거예요, 지금.
자, 이 임시 제방이 불안하면 사실 통제라도 막았어야 하는데 사실 그 전부터 이미 112에 이게 불안하다, 통제하면 안 된다 이런 신고가 들어왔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오늘 새롭게 드러난 사실인데요. 사고 발생 시간 8시 40분보다 한두 시간 전인 오전 7시 2분에는 긴급 대피해야 한다는 신고가 112에 들어왔습니다. 오전 7시 58분에는 궁평 지하차도 긴급 통제를 요청하는 112 신고가 있었다는 사실도 오늘 새롭게 드러났죠. 바로 앞 10분 전에는, 사고 바로 10분 전에는 지하차도에 이미 물이 차오르고 차량이 힘겹게 빠져나오는 장면도 블랙박스 화면을 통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지자체나 행복청에 저희가 취재를 해보면 이렇게 비가 많이 많이 올 줄 몰랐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앞으로 수사 과정에 사고 책임이 어디에 있는지 밝혀져야겠지만 침수 사고 징후들에 대한 조금만 더 기울였다면, 안전사고에 대비했다면 상황은 분명 달랐을 겁니다.
이렇게 비가 많이 올 줄 몰랐다, 올 걸 대비해야죠. 네, 아는기자 서상희 기자였습니다.